예, 드디어 밀라노 말펜사 공항에 도착을 했고요. 이로써 유럽 여행이 시작이 됩니다. 일단은 밀라노 공항은 들어올 때 여권 검사는 하는데 좀 특이하게 몇 안 되는 국가만 좀 특별히 바로 electronic하게 여권 체크하더라고요. 대한민국 속해 있었습니다. 대한민국의 위상을 다시 느낄 수 있었고, 예, 그 느낌 들었고 짐검사는 따로 없었습니다. 이번에 갔을 때는. 이제 또 하루 묵을 곳이 또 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. 예, 보다시피 밤이라서 그런가 자정이 넘었거든요. 시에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. 예, 아우, 늦은 밤이 되니까 배차가 좀 열악하네요. 자, 버스 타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어디든 유럽에서는 메리 크리스마스, 밀라노에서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. 네, 저 앞에 일자 보이고 있는 게 있을 겁니다. 이렇게 4번으로 도착해서요. 4번 출구로 나와서 이렇게 1번 하얀 거 뒤에 2번, 3번 돼 있는데요. 이렇게 잘 보면 저기 버스 보이죠? 여기가 시내로 가는 버스입니다. 좀 어두워서 그렇네요. 버스가 시설이 이렇게 좋습니다. 오, 이런 시설도 있고 의자가 일단 너무 폭신폭신한 것 같습니다. 와. 예, 밀라노 말펜사 공항, 그리고 여기 공항 버스, 그러니까 밀라노 말펜사에서 시내로 가는 버스, 예, 다 와이파이 빵빵합니다. 예, 드디어 밀라노 Centrale Stazione 여기 왔습니다. 네, 밀라노 중앙역입니다. 아주 아름다운 분위기 구현하고 있습니다. 네, 앞에 모습은 이러합니다. Adiós. 예, 밤 풍경 아주 아름답습니다. 고풍스러운 건물과 함께 이렇게 현대적인 빌딩까지 같이 있는데, 일단 제 모습은 이러합니다. 간혹 노숙하는 사람도 여기 지금 보이죠? 보이는 것 같은데, 네, 아주 다양한 모습이 이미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오케이, 계속 목표를 향해 가도록 하겠습니다. Adiós. 예, 지금 접근은 제가 안 하겠지만은 뭔가 아이스링크장 같은 게 또 보이네요. 예, 지금 한창 새벽이라서 다 개장하지 않고 폐장한 것 같은데요. 예, 크리스마스를 제대로 즐기려는 모습들이 아닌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참 도착 시간이 늦어가지고 좀 아쉽네요. 하지만 이렇게 중앙역 바로 앞에서 빙판길 만든다라. 와, 예, 아주 한산하고 조용한, 그래도 조금씩은 차가 다니고 있는 밀라노 거리를 걷고 있습니다. 나 금융거리 같죠? 좋습니다. 아, 예루살렘만 있다가, 예, 이스라엘에만 있다가 여기 오니까 느낌 좀 다릅니다. 일단 네, 이런 식으로 거리도 장식을 해놓고 있네요. 소소하지만 그래도 꽤 있어 보입니다. 네, 총 밀라노는 지금 최소한 5호선까지 있고요. 또 플러스 알파로 또 있는 것 같습니다. 지금 공사하는 곳도 있는 것 같습니다. 예, 지금 제가 있는 곳이 밀라노의 두오모 광장이고요. 옆에 엄청나게 큰 건물이 지금 화면에 다 안 잡히는데 광각을 넣어서, 이게 두오모입니다. 밀라노에서 꽤 오랜 역사 가지고 있고요. 고딕 양식으로 매우 유명한 역사가 깊은 밀라노의 건축물입니다. 유명한 건물입니다. 피렌체 두오모도 유명하지만 이 밀라노 두오모도 역시 고딕 양식과 이 건축 역사가 긴 그런 건물입니다. 예, 보다시피 규모가 너무 커가지고 지금 화면에 다 안 잡히는데요. 자, 아무튼 좀 이 광장 쪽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은 새벽입니다. 새벽이어가지고 엄청 막 사람들이 없는 것 치고는 꽤 화려한 분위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네, 꽤 아름답습니다. Che bello. 어쩌면 지금이니까 볼 수 있는 모습, 엘리베이터가 내려오는 모습이 되겠습니다. 네, 여기는 무세오 두오모인 것 같습니다. 다른 전시회도 많이 하는 걸로 보이네요. 네, 이번에 엘리베이터가 올라가고 있습니다.
예, 설명이 약간 필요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오케이, 어설프긴 하지만 두오모라는 게요, 그 domus라는 그 언어에서 나온 거라고 합니다. 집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domus에서 나온 거고요. 일단 이 건물은 좀 특이하게 600년이 들었습니다. 완공하는데. 그래서 엄청난 오랜 역사가 있었고 지금도 아마 좀 보수공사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고딕 양식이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고요. 좀 더 왼쪽으로 오면은 이렇게 실내에 거리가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비토리오 에마누엘레 the Second 이렇게 또 적혀있는 문구도 있고요. 그리고 이렇게 트리도 있고 좋습니다. 그리고 여기로 오시면요, 동상이 하나 보이실 텐데 비토리오 에마누엘레 2세입니다. 뭐 다들 아시겠지만 이탈리아가 이탈리아가 될 수 있도록 통일의 주역이 된 왕이죠. 물론 그 밑에 영웅들이 많지만 결국 이탈리아 통일의 상징이기도 하고 큰 업적도 남겼다고 보고 있습니다. 예, 좀 더 접근해서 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. 아주 위용이 아주 대단하죠. 위용을 떨치고 있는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. Welcome to Milano. Grazie mille. 네, 이렇게 틀이 엄청 큰 거 있고, 와, 대다 크네요. 저기를 좀 걸어가 보겠습니다. 아, 이것도 건물도 장난 아닌 것 같은데. 역시 포토존이라 그런지 사람들이 사진을 많이 찍네요. 네, 여기가 테아트로 델라 스칼라입니다. 스칼라 극장인데요. 말만 보면 좀 생소해 보일 수 있겠지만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고 오페라가 발달된 곳입니다, 여기가. 예, 여기는 노르마, 나부코, 오델로, 나비부인, 심지어 투란도트까지 오페라 초연된 곳입니다. 제가 언급한 오페라들이 처음 공연된 곳이 바로 여기입니다. 그것이 참 중요하죠. 참고하십시오. 그리고 제 반대편에는 지금 레오나르도 다빈치 동상이 있습니다.
자, 또 말씀드리는 순간 이렇게 또 역사적인 공간 두 곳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첫째는 저 뒤에 있는 탑 같은 거, 앞에 또 하나 동상 이렇게 두 개인데요. 맨 뒤에 성같이 보이는 거 있죠? 성이랑 탑같이 보이는 거, 이게 스포르차 성입니다. 이탈리아 중세, 특히 밀라노의 중세를 볼 수 있는 역사인데요. 한때 중세에 유명했던 비스콘티란 가문이 있습니다. 그 가문이 멸망하고 대가 끊어지고 그 용병대장이었던 스포르차가 여기를 정복을 했는데요. 정권 잡았는데요. 밀라노 지역을 통치했습니다. 또 중세 한 획을 그었고요. 또 앞에 있는 이 동상은요, 주세페 가리발디입니다. 이탈리아 통일하는데 큰 역할을 했던 인물이죠. 뭐 이제 세계사 교과에서도 한 번씩 나오는데, 예, 그런 인물이 여기도 언급되고 있습니다. 오케이, 좋습니다. 예, 저 뒤에 있는 건물 이름이 카스텔로 스포르체스코 이렇게 되네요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아, 네, 화면에 다 잡히지 않아 가지고 이렇게 영상 찍습니다. 여기는 인터나치오날레 밀라노 그리고 AC 밀란 이렇게 두 유명한 축구팀이 홈그라운드인 밀라노 축구 경기장입니다. 와우, 좋습니다. 예, 지금 뒤에 보이고 있는 이 경기장이 인테르나치오날레 밀라노 그리고 AC 밀란 이렇게 두 유명한 팀이 현재 홈그라운드로 쓰고 있는 밀라노 축구 경기장입니다. 와, 여기서는 산시로라는 말로 쓰이고 있는 것 같아요. 예, 물론 제가 이 두 밀라노 축구팀들 팬은 아니지만 사실 저 이름도 잘 몰라요. 근데 보니까 킹슬리 꼬망 그리고 네이마르 있는 것 같은데, 자, 뭐 같이 사진 나온 걸로 의미를 두겠습니다. Adiós.
네, Español 선택하고 하루에 밀라노 일반적인 구간 한 개 2유로가 되겠습니다. Efectivo. 오케이. 돈 넣고요. 나오겠죠? 네, 나옵니다. 네, 저에게 지금 꽤 중요한 유로 짤 확보했습니다.
Quando non sono completamente fermi.